네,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를 해보겠습니다. 문제는 제1작업 시트의 B4부터 H12 영역을 B4부터 H12 영역을 복사하여 컨트롤 C, 그리고 제2작업의 B2에다가 모두 붙여넣기 하라고 했습니다. 엔터 치시면 나오죠. 이때 열너비를 조절을 해줍니다. C열 너무 좁죠? 더블 클릭. G열 마찬가지로 H열까지 더블 클릭 해주시면요. 데이터가 안 보였던 것들이 다시 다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지금부터는 조건에 맞춰서 작업을 해나갑니다. 자, 먼저 B11부터 G11 영역을 B11부터 G11 영역을 병합하여 라고 했으니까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입력하라고 했습니다. 강좌 수강료의 전체 평균을 입력하고요. H11에다가 강좌 수강료의 전체 평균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H11에다가 강좌 수강료의 전체 평균을 구하겠습니다. 평균을 구합니다. 강좌 수강료의 전체를. 자, 24만 5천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average 함수를 써서 평균을 구했고요. 테두리와 가운데 맞춤하라고 했으니까요. 드래그해서 테두리 적용과 가운데 맞춤 줍니다. 자, 강좌 수강료의 전체 평균이 이제 목표 찾기를 써야 되는데요. 25만원이 돼야 됩니다. 25만이 되려면 생활 속 철학 이야기의 강좌 수강료가 얼마가 돼야 되냐 이거죠. 자, 그럼 먼저 24만 5천원이 바뀌어야 할 대상이니까요. 클릭하시고요. 데이터의 가상 분석에 있는 목표값 찾기로 갑니다. 클릭 하시면요. 수식셀은 H11, 이때 찾는 값이 바로 25만이죠. 그리고 값을 바꿀 셀은 바로 생활 속 철학 이야기의 강좌 수강료인 15만원을 클릭합니다. 확인 누르면은 또 확인 입력하면요. 25만원으로 되면서 19만원으로 강좌 수강료가 올랐습니다. 자, 이제 고급 필터 해보겠습니다. 고급 필터는 조건이 먼저 B14부터 입력을 해야 되는데 어떤 조건인가 보니까요. 등록번호가 C로 시작하면서 모집 인원이 30 이상이어야 됩니다. 필요한 것은 등록번호와 그리고 모집 인원 두 가지입니다. 복사해서 B14에다가 붙여넣기 해줍니다. 조건은요. 먼저 첫 번째, 등록번호가 C로 시작합니다. C로 시작하니까요. C를 입력하고 별표 입력하시면요. C로 시작하는 이고요. 하면서라고 하니까요. and죠. 조건이 모두 맞아 떨어져야 하는 거기 때문에 같은 행의 조건을 넣어줍니다. 이때 모집 인원이 30 이상 크거나 같다 30. 자, 조건은 다 끝났습니다. 이때 복사 위치는요. 복사는 모든 필드 값을 다 잡아서 컨트롤 C 복사해서 B18에다가 붙여넣기 해줍니다.
자, 이제 고급 필터를 갖다가 돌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원본 드래그 하시고 고급. 자, 다른 장소에 복사해야겠죠. 조건 범위는 B14부터 C15까지. 복사 위치는요, B18부터 H18까지 드래그 하시고 확인 눌러줍니다. 이렇게 두 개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2작업 목표값 찾기 및 필터였습니다.